다음 수들을 소인수 분해한 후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사십오와 오십사를 소인수 분해해 볼게요. 삼, 일은 삼, 삼, 오, 십오 되고요. 삼, 오, 십오. 그 다음 얘는 이는 사, 이, 칠, 십사. 삼, 구, 이십칠, 삼, 삼은 구. 그럼 얘가 더 기니까 얘부터 적어줄게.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 되고요. 그 다음 얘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해서 자리를 이렇게 맞춰서 써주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둘 다 가지고 있는 소인수 찾아주고요. 여기서 지수가 작은 수를 이렇게 써주시면 최대 공약수가 돼. 삼의 제곱은 삼 곱하기 삼이니까 구가 됩니다. 칠십이와 구십의 최대 공약수 구해볼게요. 이, 삼은 육, 이, 육, 십이, 이, 일은 이, 팔, 십육, 이, 구, 십팔, 삼, 삼은 구. 사십오, 그 다음 삼으로 나눠주고요. 자, 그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고요. 얘는 삼이 두 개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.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소인수는 이와 삼이야. 그럼 지수 작은 거 내려오면요. 얘는 똑같으니까 삼의 제곱 그대로. 그럼 얘는 삼, 삼은 구가 되는 거야. 그럼 이, 구, 십팔이 최대 공약수예요. 자, 이번에는 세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게요. 자, 삼십을 먼저 소인수 분해하면 이로 나누면 십오, 삼, 오, 십오. 그 다음에 삼, 일은 삼, 삼, 오, 십오. 그 다음에 얘는 삼, 이, 육, 삼, 오, 십오에 오, 오, 이십오야. 자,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고요. 사십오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야. 그 다음 칠십오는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지. 그럼 세 개짜리는 셋 다 있어야 돼. 그럼 여기 있는 삼과 오가 공통인 소인수야. 그럼 이 중에서 지수 작은 거, 이 중에서 지수 작은 거 내려오면 최대 공약수는 십오가 됩니다.